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받습니다. 오늘은 기다림, 기다림이란 말씀으로 잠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그래도 우리 옆에 사람 좌우 보면서 한번 이렇게 한번 인사합니다. 아, 힘들어도 조금만 기다리세요. 옆에 사람 보면서 힘들어도 조금만 기다리세요. 언젠가 내 덕을 볼 것입니다. 옆에 사람 보면서 인사합니다. 시작. 힘들어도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언젠가 내 덕을 볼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은 어, 이천이십사 년 살아오면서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아, 뭐 정치적으로 나라적으로도 너무나 힘든 그런 아마 그런 삶을 아마 살지 않을까. 아, 내년도도 여러분들 축복받는다, 뭐 잘 될 것이다, 아, 그렇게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사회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조금만 버티면 언젠가는 제 덕을 볼 것입니다. 여러분들 앞에 그냥 앉아 계시면은 언젠간 제 덕을 볼 것입니다. 아, 오늘 말씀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여러분들 요즘은 이 반려견, 뭐 어느 가정 가정마다 반려견을 너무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반려견을 가족으로 생각하는 그 사회가 요즘에 아마 그 사회 문화일 겁니다. 가족 사진을 찍을 때도 반려견을 데리고 가서 함께 사진을 찍는다고 합니다. 요즘은 식당에 가서 저녁을 먹을 때 강아지를 식당에 데리고 가서 자신의 반대편 맞은편에 앉혀놓고 고기를 굽고 아이를 먹이듯이 고기에게, 강아지에게도 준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요즘은 이 반려견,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장례식장도 있다라고 그러잖아요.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러나 화장을 해서 납골당에 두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반려견들은 이제 어찌 보면 한 가정의 한 구성원으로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인간과 이 강아지 어떤 관계 속에서, 강아지가 그 사이에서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개는 훌륭하단 프로, 뭐 여러분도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 티비 프로가 있잖아요. 거기에는 인간과 강아지가 함께 살아가면서 일어난 그런 많은 어떤 문제들을 거기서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 행동을 교정해주는 그런 프로, 바로 개, 개는 뭐 훌륭하다 그 프로입니다. 강아지의 어떤 문제 행동을 교정해주지 못하면 인간과 강아지는 함께 평화롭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강아지에게 있어서 제일 먼저 하는 그런 훈련, 여러분 무엇입니까? 강아지 키워보신 분들은 아마 너무 잘 알 거예요. 기다려, 기다려입니다. 기다려 이 훈련은 문제가 있는 이 강아지뿐만 아니라 모든 강아지들이 인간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꼭 배워야 하는 그런 단계 훈련입니다. 이 훈련 어찌 보면 단순합니다. 먼저 먹을 것을 손에 딱 넣고 강아지에게 냄새를 맡기죠. 그리고 냄새를 맡게, 맡게 한 다음에 그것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바닥을 펴서 보여주면서도 기다려 명령을 합니다. 성질이 급하거나 강아지가 어 나는 저 인간보다 내가 서열이 내가 더 높아 이렇게 생각하는 그 강아지는 기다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먹을 것을 빼앗으려고 그렇게 합니다. 행동을 합니다. 심할 경우에는 주인을 공격까지도 하죠. 그러나 이 주인은 바로 가장 기초가 되는 이 훈련, 강아지에게 있어서 꼭 성공해야지만 함께 평화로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가장 기본을 갖출 수 있는 그 훈련입니다. 만약 강아지가 주인의 명령을 참고 기다리면 주인이 어떻게? 아, 잘했다 칭찬하면서 보상을 해주죠. 먹을 것, 즉 간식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강아지는 아, 기다리면 먹을 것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어떤 단순한 진리를 얻게 된 이 강아지. 아, 기다리면 아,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이것을 깨달은 그 강아지는 그 다음에도 주인의 말에 복종하면서 자기의 어떤 절제와 주인의 말에 복종하게 된다는 겁니다. 기다림의 이 훈련은 어찌 보면 꼭 반려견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 마시멜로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이 책을 대표하고 전체적인 그 내용을 담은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뭐냐? 오늘을 참으면 내일은 두 개를 먹을 것이다. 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유혹은 성공이다. 삼십 초만 더 생각하라. 어쩌면 이 순간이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성공이라는 말은 사람들을 설레게 하죠. 그렇지만 이 성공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성공을 위해서 그만큼 대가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 메시멜, 마시멜로 이야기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이 마시멜로는 끝까지 참고 기다리다가 하나를 더 얻은 그 학생들이 훗날에 보니까 더 성공적인 그런 삶을 살게 됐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즉 기다리는 사람은 더 좋은 인생을 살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바로 이 기다림은 꼭 필요한 그런 훈련이며 축복받는 비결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성급하게 기다리지 못해서 주인의 어떤 기쁨을, 주인이 주는 그런 어떤 축복을 얻지 못할 때가 우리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인의 말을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실 그 축복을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대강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창세기 십육 장에 나오는 사라와 하갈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이 기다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처음에 보면 이 기다림은 믿음의 훈련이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이야기는 창세기 십이 장에서 시작되지요. 그리고 그 시작은 하나님의 그 언약으로 시작이 되니, 되는 것이 바로 특징입니다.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향하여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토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에게 또 하나의 약속을 해주십니다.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 아마 사라는 육십오 세, 육십사 세, 오 세, 육십오 세 정도. 자녀를 갖기에 너무나 나이가 조금 들어 보인다 아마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이야기의 시작은 언약으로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은 그 언약을 믿고 하나님이 지시할 땅 가나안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십 년 정도 지났다고 했습니다. 십 년. 그때에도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어떤 자녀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자 마음이 급한 사라는 인간적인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그 실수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리고 그 실수가 갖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본문 일 절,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죠. 사라가 십 년이 지나도 아이를 갖지 못하자 자신의 남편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여종 하갈을 들여보내서 자녀를 얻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말에 동의하게 됩니다. 사라가 이렇게 행동한 직접적인 그런 이유는 무엇일까? 우선은 하나님의 그 언약, 그 언약에 늦어짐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합니다. 강산이 변할 그 오랜 세월 동안 아무런 자녀도 허락하지 않은 그 하나님을 보면서 사라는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몸은 더 늙어졌고 남편의 몸도 더 늙어졌습니다. 이제 가능성으로 볼 때 시간을 지체해서는 더군다나 그나마 있는, 있는 어떤 그 확률도 가능성이 더 낮아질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이 사라는 급한 마음에, 조급한 그 마음에 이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들여보냅니다. 그러나 여기서 늦어짐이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인간의 관점에서 볼 때 늦어짐입니다. 즉 사라의 입장에서 늦어짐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결코 늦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주시겠다 이렇게 하셨지, 너 몇 년에, 어, 너 몇 년, 몇 살에 이렇게 어떤 기간을 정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을 정해야 우리는 그것을, 어, 그 시간이 경과하면 그냥 늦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사라의 행동은 하나님의 어떤 지연 때문이 아니라 이 사라 자신의 어떤 조급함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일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항상 문제는 우리의 어떤 조급함 때문에 문제는 발생을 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은 어찌합니까? 조급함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금송아지를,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리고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사울왕도 사울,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이 하나님의 어떤 제사를 자신이 드렸습니다. 왜? 조급함입니다. 조급함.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은 말세에 일어난 어떤 징조에 대해 쓴 것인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조급하며 조급해하며 사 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 이 사라와 같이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하는 그런 조급해하는 그런 행동, 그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사라의 모습이 오늘의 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돌이켜보면 약속의 말씀을 받고 그 약속의 말씀이 실제화 되기까지 우리가 부단히 기다렸는데 우리만의 기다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이 안에는 하나님의 기다림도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다림과 하나님의 어떤 기다리심, 약속을 주신 그 하나님의 기다리심과 언약을 받은 우리 인간의 어떤 기다림, 우리는 이 안에서 때로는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으니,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셨으니 그 말씀이 하루라도 빨리 내 눈앞에 정말 보여지기를 우리는 원하고 우리는 사모합니다. 하나님도 내가 너에게 언약을 주었으니까 이 약속이 진짜 하루라도 빨리 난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너에게 성취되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축복을 원하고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 나와 축복을 주시고자 하시고 또한 은혜를 주시고자 하신 그 하나님, 그 가운데는 공통 분모가 있습니다. 그 공통 분모는 똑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나님의 기다리심에는 분명한 어떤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언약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그 언약이 실제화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주실 어떤 뭐 사실 하나님이 뭐 준비하실 필요, 하나님의 어떤 시간이 어떤 필요, 무엇인가 뭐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그, 그것이 우리 하나님은 필요한 분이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이십니다. 창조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도 그 무엇이라도 이루어내실 수 있는 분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하고자 하면 바로 이 시간과 어떤 환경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바다를 가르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소경의 눈을 뜨게도 하십니다. 그렇다면 전능자이신 하나님의 기다림과 하나님의 은혜가 실제화 되기, 되기를 정말 무던히 정말 기다리는 우리들의 어떤 기다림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사람은 언제나 한계가 있어서 시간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고 어떤 환경 안에서 우리는 기다립니다. 하나님, 빨리요. 하나님 더 좋은 환경 주세요. 지금 해결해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주시지 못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어떤 성장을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원하신다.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복을 하나님이 주시지 못해서가 아니라 성장해서 못하시가, 못, 성장하는 그런 못한 그런 가운데 주어진 복은 그 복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성장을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 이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를, 더 많이 주시기를, 더 빨리 주시기를 얼마나 원하시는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다림과 하나님의 기다림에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느냐? 우리네 사람들은 언제나 시간으로 그날을 기다립니다. 내가 몇 년 참았는데, 내가 이것을 위해서 내가 몇 년 기도했는데, 지금 내 나이가 몇인데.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간이 아니라 성장하도록 기다리시, 기다리시고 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의 원하신 가운데 나는 성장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원하신 만큼 나는 성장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시간 안에서 좀 더 응답이나 축복을 주지 못해서 못해서의 기다림이 아니라 우리의 성장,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되기까지의 기다리심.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런 인간의 어떤 나약함, 어떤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해하, 조급해하는 그런 인간을 우리 힘을 다 아시면서도 왜 우리를 이렇게 기다리게 하실까? 바로 믿음의 훈련 때문입니다. 기다릴 줄 아는 사람, 바로 약속에 대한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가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은 그 약속을 우리가 받았다면 그 약속에 대한 믿는 사람은 기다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그 둘째 딸 라헬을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이 라헬을 얻기 위해서 외삼촌과 약속을 하죠. 내가 칠 년을 일하면 이 라헬을 나에게 주소서. 그래서 라헬을 위해서 칠 년을 봉사하고 일을 합니다. 기쁘게 합니다. 그러나 칠 년이 지나자 말이 바뀝니다. 언니 레아가 먼저 결혼해야지. 레아랑 먼저 결혼하고 다시 칠 년 후에 내가 레아, 라헬을 내가 줄게. 이렇게 합니다. 야곱은 또다시 그 외손, 외삼촌 말을 믿고 칠 년을 다시 한번 기다립니다. 바로 약속을 믿으면 기다리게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약속, 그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기다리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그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사라가 하갈을 남편에게 준 그 행동, 그 의미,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과 이 사라, 가능성이 없어진 가운데 하나님이 약속한 그 아들 십 년이나 기다려봐도 약속이 이루어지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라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기다리지 않고 바로 하갈을, 하갈이라는 여종을 내게, 하갈이라는 여종이 내게 있으니 당신에게 내가 이제 내가 첩으로 줄 터니 당신은 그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으시오. 바로 아브라함은 못 이기는 저 응합니다. 하갈과 더불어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얻게 됩니다. 인간이 이렇게 어리석지 않을까? 얼마나 어리석은가? 하나님의 약속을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이루어지길 기다려야 하는 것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을, 우리가 받은 그 응답을, 그 축복을 사람이 임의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사람이 만든 응답은 응답이 아니요. 사람이 만든 축복은 축복이 아니요. 사람이 만든 은혜는 은혜가 아니다.
여러분, 오직 응답은 하나님이 주신 그 응답이어야 합니다. 은혜도 하나님이 주신 그런 응답, 은혜여야 합니다. 만들어진 은혜는 결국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왜요? 오늘날 이스라엘, 이슬람, 그 이스라엘 문제가 바로 그 뿌리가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만들어진 그 은혜는 결국 하나님 나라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조급하면, 믿음으로 기다리지 않으면 언제나 이런 실수를 우리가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잠잠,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너무 서두르는 것도 옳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이런 말씀을 해주시, 해주고 싶어요. 서두르면 이스마엘이 나오고 기다리면 이삭이 나온다. 바로 믿음으로 기다리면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질진데 우리가 너무 서두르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기다리게 하심으로 우리의 어떤 믿음을 키우고 그 믿음을 온전케 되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시다. 그러므로 이 기다림은 우리의 믿음을 키우는 그런 시간입니다. 바로 우리의 성장, 믿음이 성장하는 그 시간이어야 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대강절을 맞이해서 우리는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온전히 내가 기다리고 있는가? 내가 기대하고 내가 다시 한번 소망하고 있는가? 기다림의 믿음은 바로 기다림은 바로 믿음의 표현입니다. 주님을 온전히 기다림으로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세워나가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인생은 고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고통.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한 그 인생의 그 삶, 그 삶은 어떠했을까? 오늘 본문, 본문 사 절에서 육 절까지, 육 절을, 육 절을 보면, 육 절까지 보면 가장 큰 어려움이 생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어려움이 뭐냐? 우선은 아브라함에게 들어간 이 하갈이 임신하게 됩니다. 그런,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죠. 하갈이 자신이 임신한 줄을 알고서 사라, 자신의 어떤 주인이었던 이 사라를 멸시합니다. 사람이 그런 거, 그런, 원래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믿다 보면 이렇게 뒤통수 맞을 때가 많이 있더란 이야기입니다. 아이가 없는 것도 서러운데 이제는 자신의 어떤 여종으로부터 멸시까지 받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라의 심정, 그때 심정이 어땠을까? 아마 기가 막혔을 겁니다. 이런 상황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자 사라에게 더 큰 고통이 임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자 사라는 일이 점점 더 일을 더 크게 벌입니다. 오 절에 보면은 내가 받은 모욕을 당신이 받은 것이 옳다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어찌 보면 오 절의 이 말씀 좋게 말하면 탄원이고 나쁘게 말하면 그냥 바가지를 긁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 남자 입장에서 보면 사라가 이 어찌 보면 사라 아내들보다 중간에 있는 이 아브라함이 아마 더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아브라함도 고통을 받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 둘 중에 한 사람이라도 깨어 있었더라면 아마 이렇게 아쉽, 아마 아쉬움을 갖게 되는, 음? 둘 중에 한 사람이라도 진짜 똑바로 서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바로 아담과 하와 둘 중에 한 명이 만약 깨어 있었더라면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둘 중에 한 명이라도 깨어 있었더라면 둘 다 죽음을 당하는 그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아브라함과 사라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만약에 멈추었더라면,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더라면 이런 고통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그 이유는 뭘까? 저는 하나님에 대한 이 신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고통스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때 우리는 우리의 형편 어떤 상황 속에서 고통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삶이 고통스럽고 괴롭습니까? 여러분 안에 하나님에 대한 신뢰, 그 믿음 다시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어떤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평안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서도 평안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에 넣어졌지만 그 그들은 그들은 편안했습니다. 고통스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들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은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바라옵기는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평안을 누리고 다시 한번 지켜 살아가면서 정말로 지키는, 어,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다시 한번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다시 한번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자존심도 하나 보면 자존심과 억울함을 내려놓고 우리는 기다려야 한다는 겁니다. 칠 절에서 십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 절까지 읽었지만 쭉 이어지는, 이어지는 말입니다.
옛말에 우리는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을 심든지 인간은 뿌린 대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악을 심으면 악을 거두고 선을 심으면 선을 우리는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심으면 우리는 사랑을 거두게 됩니다. 이것이 인생의 어찌 보면 법칙입니다. 하갈은 멸시를 심었습니다. 그러자 하갈은 자신의 주인이 이 사라에게 멸시를 다시 한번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급기야 어떻게 집에서 쫓겨나는 그런 신세가 됩니다. 그는 홀로 광야로 쫓겨나야지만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자가 이 하갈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하갈에게 집으로 다시 돌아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라를 복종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 사라에게 하셨던 축복을 이 하갈에게도 다시 한번 해주십니다. 십 절에 보면 내가 네 씨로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물론 사라처럼 뭐 언제쯤 그렇게 내가 해주겠다 그런 약속은 없습니다. 하갈도 그 말씀을, 그 언약을 그냥 믿어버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갈은 하나님의 사자의 말을 믿고 돌아서서 바로 이 하나님의 축복을, 그 언약을 기다리게 됩니다. 하갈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돌아간 그 자리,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일까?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갈이 다시는 이 다시 이 사, 사라한테 돌아간다는 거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겠습니까? 마음이 상하고 더 나아가서는 어찌 보면 수치스러운 그런 일일 겁니다. 왜냐하면 기세가 등등하게 이 사라에게 정말 모욕을 주던 그가 창피하게 이제 쫓겨서 도망가는, 쫓겨나는 그런 신세. 그런데 그 자리로 다시 한번 들어가야 된다? 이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죽으면 죽었지 그 다시 그 자리에는 나는 다시는 못 돌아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아마 여러분이 하갈이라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그런 생각, 그런 마음 갖는, 갖고 있는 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갈은 그 자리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조용히 하나님의 그 약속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하갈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는 자존심을 버렸습니다. 억울함도 버렸고 마음 상함도 다 내려놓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냥 기다리기로 그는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녀와 그 아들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림에 있어서 우리에게 방해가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나의 자존심, 어찌 보면 나의 어떤 억울함, 상처, 아픔, 어떤 수치심, 이런 같은 이런 것들.
그러나 하갈은 그것을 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것을 넘어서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을 신뢰하고 기다리기로 결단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기쁘고 편안하고 행복한 자리가 아니라 자존심이 상한 그런 자리, 아픔과 상처의 그 자리, 억울한 그 자리, 그 자리에서 여러분 다시 한번 주님을 신뢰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말씀 마칠게요. 우리는 마음이 급한 이 사라처럼 인간적인 실수를 범하고 우리의 어떤 조급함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랬죠. 서두르면 이스마엘이 나오게 되어 있다. 기다리면 이삭이 나온다. 바로 이 기다림입니다. 기다림은 여러분의 믿음의 최고의 표현입니다. 오늘 온전히 기다리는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온전히 세워나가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바로 엎기는 내 고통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다시 한번 기다리며 주님의 축복을 소유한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